부산시의 서부산 개발 사업의 대표적인 수혜 지역으로 꼽히는 사하. 퀸즈타운W 사하는 사하구 신평동 사백십일 번지 일원에 오백구십이 세대 중소형 대단지로 들어설 예정인 가운데 뛰어난 입지 조건으로 모델하우스를 방문하고 있는 내방객들의 관심도 뜨겁습니다.
역세권 대단지로 바로 앞 대형마트와 바로 옆 초등학교가 있어 주거 여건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벽지부터 바닥 마감재까지 모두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여 어린이 아토피 예방 및 건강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또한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인 것이 장점입니다.
한편 서부산청사와 서부산의료원, 신평역 복합개발 등 서부산권 개발 사업이 탄력을 받고 있는 가운데 퀸즈타운W 사하가 들어설 서부산권이 부산의 새로운 프리미엄 주거단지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시아뉴스통신 도남선입니다.